우와.
우후. 안녕.
동영상입니다.
여긴 어딘가?
어떠신가요, 업힐?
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?
탈만하죠?
아, 강렬씨 비켜!
자, 저기
나 갈 거야! <laughs> 비켜!
오,
나의 앞길을 가로막지 마!
이렇게
그 앞에 똥차 빨리 치워라.
치웁니다.
자, 할만하죠?
아이고, 아이고,
할만하죠, 광현씨는?
나 내일 반차.
내일 반차?
아이고.
내일 반차.
에이, 이 정도야 나.
이런
아, 고생 수고하셨습니다.
오,
끝까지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, 한 번도 안 쉬었잖아.
오, 저기 의자까지, 의자까지.
이겼어, 이겼어. 자기와의 싸움에서.
와, 장난 아니다니까.
그때 오늘 완주할 수 있겠죠?
항상 안 해. 나 내 보고 뛰어.
완주 안 해?
아, 힘들어.
아, 산에 오면.
그러니까 숨이 막 이렇게 안 쉬어질 것 같은데 안 죽잖아.
아니, 그 등산으로 다 산악인이 지금 뭐 그 한두 번 느껴보시는 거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산으로 올라가는 근육은 이미 다 잡혀 계신 거야.
지리산 천왕봉보다 훨씬 가벼운데.
천왕봉이 더 안 힘들어.
예?
천왕봉은 그냥 생각 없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.
이것도 생각 없이 계속 <laughs> 페달 돌리면 되잖아요.
아니, 생각이 들어. 난 여기서 이걸 왜 하고 있지 하면서 그냥 집에서 야구 보면서 맥주 한 잔 먹으면 더 좋을 텐데.
이제 생각이 바뀔 거예요. 응? 우와.
너무 싱거워서 재미없죠?
이 정도야 뭐.
너무, 너무 난이도가 낮아서.
이 정도야 뭐.
그러니까,
자,
누가 이걸 딸딱고개라고 했어?
누가 <laughs> 어이없네, 그죠?
<laughs> 어이없네. 아, 이거 죽겠다.
화이팅! 네.
화이팅!
화이팅!
안녕. 아직까지 살아있다오.
누가 여기를 할딱고개라고 했을까?
아, 그러게.
예, 이렇게 여기까지 밟으면 그냥,
깔꺼 뭐. 대충 그냥 페달링 한두 번 하면 그냥 산에 올라오는 거.
그러니까.
사실은 이 다음에 진짜 지금.
아이고, 아이고. 예, 정신이 있을 때는 들리는데
근데 이제 그거를 정신이 있을 때 그걸 연습을 해놓으면 나중에는 이제
정신이 없을 때는 그만 지져라.
위기 상황에
<laughs> 나는 힘들어서.
아니 그거 알아. 짜증 나지 엄청.
내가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나.
속으로 막 욕하겠지.
내가 어깨 안 피고 싶어서 안 피나.
그래.
기운이 하나도 없는데. 박작가 씨 저리 가. <laughs> 나에게는 초상권이.
응?
오,
2시에서 5시, 2시에서 5시, 2시에서 5시 어깨 피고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누가 할딱고개라고 했어. 이렇게. 좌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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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회전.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일로 와. 아, 여기 멈추라고 했구나. 오, 빨리 왔다.
달려!
좌회전. 탄력 받아서 쭉 가세요.
쭉, 쭉 달리세요.
따라갈 테니까.
계속 길 따라 쭉 가면 돼요.
쭉 가세요.
오르막 나오니까.
싫어, 먼저 가.
아, 가라니까.
우회전?
아, 아니, 그냥 길 따라 쭉. 오르막길.